떴나요? 네, 멤버별로 매력을 알 수 있는 3종 포즈를 보고 싶어요.
지젤 씨부터 할까요?
<laughs> 일단 1번.
1,
오, 고양이.
와우, 오케이.
2,
2번.
오, 귀요미.
그리고 3번.
3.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윈터. 가봅시다.
Let's go!
오케이.
자, 1번,
1번. 손키스.
2번.
2번.
아, 지금 관객분들이 강아지 해달라고.
Let's go.
강아지.
Last 3번.
예.
And then let's
닝닝.
너무 생각보다 어렵다.
go. 1번, 2번, 3번.
그럼 마지막 카리나 씨.
1번,
손키스.
2번,
고양이 3번.
3번. 오케이.
저희의 매력 어필 어땠나요? <laughs>
저희도 좋았어요. <laughs> 네, 모두 저희의 매력 어필을 즐겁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뒤에 멋진 가수분들 많이 나오시니까 끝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마지막 곡 Spicy 들려드리겠습니다. 따라 불러주세요.